뭐야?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올라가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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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저기 하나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top. 얘네 top 다 갔어.
어, 씨발 이게 안 맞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兵强，升起来吧！
어.
와, 얘네 졸라 못한다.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번 임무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
야, 홍이 도와줄 수가 없네, 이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두 명 잡았다.
진짜 다이나믹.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엠피 왜 이렇게 딸리냐고요 이거.
걔? 그 E를 너무 막 쓰면 안 돼. 그
E 막 안 써. Q를 막 써.
Q? <laughs>
꾸르르르. 개꿀.
아, 어, Q, Q. 그 굴리는 거.
Q를 막 쓰면 안 돼?
아래 먹혔네.
상대팀 저거 왜 저렇게 작아?
우리 아까 많이 막았어.
<laughs> 못 가게 하기. 존나.
조용히 있어.
두명 동시 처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니 왜 자꾸 적겐지를 분명히 내가 다 위치 바꿔놨는데 니들이 잡냐? 이 쓰레기 새끼들아?
적을 발견.
어? 잡는 건 내가 잡는데 왜 니들이 다 킬을 먹는 거야?
이걸 계속 움직여.
한두 번이 아니야 이거는.
저 절제다.
어? 거의 씨. 야, 씨, 어시가 십, 십칠 어시야 미친. 어, 어, 어. 가디언인가? 가디언이거든. 진짜 대단하다.
화물이 움직여요.
개멋있어.
우리 영혼 캠프 좀 먹어야 되지.
그냥 그냥 아무렇게 해도 이길 뭐 아무거나 안 해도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얘네 존나 뭐 하는지 몰라 얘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치명적이잖아.
목표를 포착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을 발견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뛰어봐 또 씨. 내가 씨발 궁 써갖고 쏴놨더니 또 잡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내가 킬딸 챔프라 그래. 겐지잖아.
내 점막 위에서 방어막 상승해.
<laughs> 아, 나 저 챔, 챔 궁 볼 때마다 존나 귀엽다.
낚시.
답이다. 나. 나. 나딱 해봐.
조심하세요.
아, 저 기계가 비잖아요.
위에 애들.
화물이 움직여요.
오씨. 아, 일로 갔다.
마침 필요했어.
겐지 중앙 위로 갔어. 별로 없어. 그렇지. 그거 내가 다 깎아놓은 건데.
<laughs> 아니, 뭐, 아니, 야, 개피 앞에 <laughs> 안 잡을 순 없잖아, 집 가고 있는데.
아, 그, 그니까 내가 그 피 다 깎아놨다고.
야, 감사합니다.
다시 해볼까?
그냥 그렇더라고.
저기 나타났어요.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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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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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었으면 점령하고 가셔야죠.
근데 왜 우리가 지고 있는 거 같아?
어?
여기.
이거 지금 누가 치고 있어?
탈론의 적은 죽음뿐이야.
뭘? 우리가 개바르고 있는데, 지금? 우리 지금 존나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길걸?
어, 정크 애들 숫자 봐봐. 졸라 많잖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네 지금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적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야, 땅굴, 땅굴 만들었어.
예. 그거 너만 쓸 수 있어.
아, 그래?
이런, 씨.
쓰레기네? 아니야.
본인만 쓸 수 있는 거 만들어 놓고 만들었다고.
거기 들어가면 막 피 차고 마나 차고 존나 빨리 차던데.
아, 리얼?
개부럽.
궁극기가 준비됐어.
음.
어, 진짜네?
음. 개 좋아, 그거.
맥시,
저거 본성이니까 그렇겠지.
이러면 큐를 떼그르르.
그냥 이거 밀어. 빨리 끝내자. 단판하자.
적의 손투시가 준비됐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얘 뭐야?
일로 일로 일로.
못.
응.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야, 쫓아온데, 씨, 저거 안 잡고. 뭐하냐, 씨, 땅 있어.
거기 있어.
아, 방어막.
화물이 움직여요.
어? 김폴, 잡아야 돼.
남은 시간 육십 초.
좀 하는데,
일 라운드 종료.
응?
점수 삼 대 영.
휴식 좀 하고 오겠다.
공수 변경.
개꿀. 와, 겐지 오토바이 보소.
아, 이거 겐지 다스파 하면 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예, 뭐래. 그냥 히오스 다스파 하면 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팀끼리, 친구끼리.
응.
야, 그럼 오늘 효철이는 히오스 열판 하는 거네? 참된 인간이다.
씨발년아.
<laughs>
사람이냐 진짜.
어떻게 히오스를 열판이나 할 생각을 하셨죠?
와, 그저 이제 디바 디바 스킨 다 얻어.
정말.
디바 스킨 얻고 이 디바 그 스프레이까지 얻으려면 스무 판 해야 돼. 스무 판 다 합치면 스무 판이야.
음. 아, 근데 하다 보면 초반에는 재밌어. 계속 나중에 반복돼서 그렇지.
뭐라고? 재미없거든요? 조용히 해주세요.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야, 이거 실명 개 좋아. 쳐 때려도 피 안 닿대.
좀이 쑤시는걸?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닥쳐 이 새끼야.
야, 이거 만화 차는 거 개꿀이다.
너 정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내가 아까 그 아르타니스보다 잘하는 것 같아. 이 새끼 이를 아예 안 쓰던데?
응. <laughs> 내가 효인이 거 다 뺏어 먹어야지.
오, 사, 삼, 이, 일.
저그가 승리했다.
예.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십이 킬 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这样可以挡住他们。